ないですよね。
노굴희님도 스탠이랑 이주 쓰면서는 디비 힘들죠?
シュート。いやー、
시죠.
스탠이랑 이주로 디비 일은 가죠.
うまくフリーになりましたよね。
저 북의 무과금으로 이제 에픽 하나도 없을 때도 디비 일은 계속 찍었지.
パス を受け るタイミン グも良かったですし、フィニッシュも。さ あフランス、勝利に向けて一本抜け。
그때 랭킹 팔백 등 찍었어요. 무과금으로.
식상한 질문이지만 노굴희님은 실력 더 좋아도 선수 차이에 겜 지는 경우가 있다고 보나요?
실력이 더 좋아도 선수 차이의 게임이 지는 경우 있을 수 있죠. 근데 그거는 어 실력 선수 때문에 지는 거는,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될까 이거를 음 뭐라 해야 될까 음 뭐라 해야 될까 이게 약간 예를 딱 들어드리고 싶은데 이게 딱 적절한 예를 어 그래 딱 요거예요. 자, 미술 도구가 싸구려야.
장인은 도구 탓을 하지 않죠.
다이소에서 싸, 샀어. 과연 그림을 잘 그리는 사람이 다이소에서 샀다고 해서 그림을 그럭저럭 별로 못 그리는 애가 어, 최고급 미술 도구를 쓰는 것보다 못 그릴까?
노굴님 즐라탄 뽑으실 건가요? 노굴희가 증명함.
약간 요런 느낌이에요. 물론 이제 정말 고수끼리의 대결에서는 다이소에서 산 게 급이 낮아 보일 수 있겠지. 하지만 실력의 차이가 나면은 아무리 좋은 걸 써도 다이소를 못 이겨. 저는 이게 가장 적합한 예라고 생각해요.